다음 그림에서 다이아몬드를 두 개만 포함하는 크고 작은 직사각형이 모두 몇 개인지 구하여 볼 거예요. 격자무늬에서 직사각형의 개수를 구하기 위해서는 일일이 그림을 그려가며 구할 수도 있겠지만 가로줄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와 세로줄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경우의 수를 곱하여서 크고 작은 직사각형을 구할 수도 있습니다. 이걸 활용해 볼 건데요. 다이아몬드에 번호를 붙일 거예요. A, B, C. 두 개만 선택하려면 A와 B가 포함이 되도록 하거나 A와 C, B와 C 다이아몬드가 포함되도록 직사각형을 만들어 볼 거예요. 이때 격자무늬에서 선택할 수 있는 가로줄은 1번 가로줄, 2번, 3번, 4번, 5번. 세로줄은 1번 세로줄, 2번, 3, 4, 5, 6, 7. 만약 A, B 다이아몬드가 모두 포함되도록 하려면 가장 작은 직사각형은 이렇게 만들 수 있겠죠. 이 직사각형을 포함하면서 C 다이아몬드를 포함하지 않게 하려면 그때 선택할 수 있는 가로줄은 1번과 3번. 그때 선택할 수 있는 세로줄은 1번, 2번, 6번, 7번이 되겠습니다. 가로줄은 무조건 1번과 3번을 포함해야 하므로 이렇게 1번과 3번. 선택할 수 있는 세로줄은 1번과 6번을 포함하게 선택할 수 있겠죠. 이때 만들어진 직사각형은 1번 세로줄과 6번 세로줄을 포함한 이런 직사각형. 1번과 7번 세로줄을 포함한다면 이렇게 생긴 기다란 직사각형. 2번과 6번이라면 가장 작은 직사각형. 2번과 7번은 이렇게 생긴 직사각형. 따라서 모두 4가지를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이걸 곱셈식으로 표현한다면 가로에서 선택할 수 있는 건 1번과 3번이니까 한 가지. 세로에서 선택할 수 있는 경우는 1번, 6번, 하나, 둘, 셋, 넷. 네 가지를 곱하면 모두 직사각형이 4개가 만들어집니다. 이를 이용한다면 AC도 4개. 이번엔 BC를 구해볼 거예요.
BC는 이렇게 포함하는 가장 작은 직사각형이 있는데 이때 A를 포함하지 않도록 하려면 이렇게 생긴 커다란 직사각형 안에서 작은 직사각형들을 만들거나 아니면 A를 포함하지 않은 이 초록 색깔 직사각형 안에서 크고 작은 직사각형을 만들 수 있게 됩니다. 자, 우선 이 빨간 색깔 직사각형 안에서 만들 수 있는 크고 작은 직사각형을 찾아보겠습니다. 먼저 선택할 수 있는 가로줄은 1번, 2번, 4번, 5번. 그때 1번과 4번, 1번, 5번, 2번, 4번, 2번, 5번 모두 4가지. 선택할 수 있는 세로줄은 1번, 2번, 4번, 5번으로 만들 수 있는 4가지, 모두 16가지. 초록 색깔에서는 아까 만든 것은 포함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선택할 수 있는 가로줄은 2번, 4번, 5번, 선택할 수 있는 세로줄은 1번, 2번, 4번, 5번은 이미 빨간 색깔에서 셌으니까 6번, 7번이 되겠죠. 우선 가로줄은 2, 4 혹은 2, 5 두 가지, 세로줄은 1, 6, 1, 7, 2, 6, 2, 7 모두 4가지. 따라서 만들 수 있는 직사각형의 개수는 8가지. BC를 포함하는 크고 작은 직사각형은 2를 합한다면 24가지가 됩니다. 따라서 전체 만들 수 있는 직사각형은 4, 4, 24를 더한 32개가 되겠습니다.